요즘 정말 많은 기업들이 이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엔에프티, 핫하다는 그 엔에프티에 대해서 알고 싶은 코린이 분들이라면 바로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 블록체인 전문 매체 디센터 도혜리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팔라에서 crypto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는 저드입니다.
디센터와 팔라가 함께 코린이 레벨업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엔에프티, 디파이 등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coin 말고도 crypto에는 정말 다양한 생태계가 있는데요. 팔라에서 온 저드와 함께 개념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에 앞서 저드님, 왜 가면을 쓰셨나요? <laughs>
메타버스 세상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멀티 페르소나인데요. 최근에 유행했던 부캐 역시 일종의 멀티 페르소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메타버스 생태계가 발전되는 것을 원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몸소 실천 중이고 여러분들한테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가 있겠죠.
엔에프티가 뭔가요?
엔에프티를 설명드리기 앞서서 우선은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요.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것은 내 컴퓨터에 있는 정보가 내 컴퓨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전 세계 곳곳에 있는 여러 컴퓨터에 이 동일한 정보가 복사돼서 저장이 되고 이 정보가 정확하다라는 것을 여러 컴퓨터들이 인정해주고 검증해주는 기술이라고 쉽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엔에프티라는 것은 이런 블록체인 기술 위에서 특정한 자산을 증명하기 위해서 만든 하나의 기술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린이 여러분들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대해서는 굉장히 익숙하실 텐데요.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 세상에서는 달러나 원화와 같은 화폐에 대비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진 하나의 비트코인이나 기자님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비트코인이나 이 두 비트코인의 가치는 완벽하게 동일하다라는 것이 보장됩니다. 하지만 엔에프티는 조금 개념이 다른데요. 엔에프티는 오히려 부동산이나 자동차처럼 좀 더 고유하고 하나하나가 다른 가치를 갖는 자산을 의미합니다. 엔에프티는 부동산이나 자동차와 같이 서로 다른 가치를 갖게 되는데 동일한 기종의 자동차라도 제가 가지고 있는 자동차와 기자님이 가지고 있는 자동차는 서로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엔에프티 또한 각각의 자산이 이렇게 분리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인터넷에 그림 파일도 다 분리돼 있고 게임 아이템도 다 이렇잖아요. 기존의 디지털 자산이랑 엔에프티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기존 디지털 자산과 엔에프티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는 특정 서비스나 응용 프로그램에 종속된 자산이 아니라는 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리니지라는 게임에 있는 집행검이라는 것을 예로 들어볼 수가 있는데요. 서비스에서 내 아이디로 접속해서 내가 집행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만약에 리니지라는 게임 서비스가 종료되거나 더 이상 서비스 운영을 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저는 더 이상 그 자산을 사용할 수도 없고 그 자산이 저의 것이라는 것을 보장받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엔에프티는 특정 서비스나 어플리케이션에 종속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블록체인상에 내가 이 아이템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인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으며, 블록체인이라는 기술 특성상 여러 응용 프로그램에서 쉽게 접근을 하고 해당 자산에 대해서 이 차, 삼 차, 그리고 N차 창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를 이야기할 때 항상 엔에프티가 메타버스의 자산이라는 이야기가 따라다니게 되었습니다.